야야야, 하, 이 그 서버 다운될 수 있으니까 그 익스플로러랑 그 크롬이랑 다 열어놔야 돼, 알겠지?
알지, 알지. 이미 다 띄워놨지. 야야야, 실시간으로 시간 확인해야 되는 거 알지? 네이비즘 시계 빨리 띄워.
아, 맞다. 미쳤나봐. 그걸 안 했어. 아, 야, 메모장 다 켜놨지? 야, 픽스는 까먹으면 안 된다.
당연하지. 야야, 십 초 남았다. 빨리 에프오 누를 준비해.
다 했냐?
나 얼클이다. 니는?
아, 당연하지.
야, 이지민.
어, 야.
야, 너 오늘 기분 좀 좋아 보이네? 수원시청 성공했어?
나 금공강 성공했잖아. 보이냐?
어, 진짜네?
아, 내 소중한 금공강.
와, 진짜 부럽다, 금공강. 너 금요일에 그럼 뭐 할 거야?
어, 애들이랑 남강 피크닉을 다녀올까 고민도 해보고 아마 당일치기로 부산을 가거나. 근데 아마 거의 늦잠 자지 않을까?
아, 그건, 그게 제일 부럽다. 그럼 나도 다음 학기에는 금공강을 목표로 잡아봐야겠어.
화이팅!
여보세요?
야, 너 수원시청 올클 했냐?
뭔 수강 신청이야.
너 오늘 수원시청 날인데 몰랐어? 지금 열한 시인데?
응? 아, 뭐 아직 이 분 남았네. 폰 좀 하다 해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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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씨, 시간 지났잖아. 아, 개망했다.
야, 얘들아, 너네 시간표 괜찮냐?
아휴, 난 우주 공강이야. 나 뭐하냐, 지금?
아.
야, 나 우주 공강이면 낫지. 나 월기둥 금기둥이야. 밥도 못 먹고. 아, 이게 뭐야. 이씨, 학교 가기 싫어.
야, 나도 진짜 하루도 밥 먹을 시간이 없어. 내 학식 어떡하냐? 아.
아, 정정 가야겠지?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수강신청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 수강신청 준비편, 철저한 계획 세우기. 일. 강의계획서, 강의평 등을 종합하여 시간표를 계획합니다. 이. 시간표를 다 짜면 픽순을 정합니다. 삼. 경쟁률이 높거나 픽순이 낮은 과목은 따로 대체 과목을 정합니다. 두 번째, 수강신청 실전편. 빠른 스피드가 생명. 일. 빠른 속도의 컴퓨터가 있는 피씨방에 갑니다. 이. 여러 개의 수강신청 창과 탭을 만듭니다. 삼. 서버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창과 픽순을 정리한 메모장 창을 띄워놓습니다. 빠른 속도로 클릭합니다. 여기까지 완료! 꿀팁 대방출 수강신청편 끝!
첫 기숙사 생활이라 조금 떨리는데 내 룸메는 어떤 사람일까?
아, 나 좀 배고파.
야, 나도 야식 시킬래? 떡볶이 쿨? 쿨!
아,
역시 통한다니까.
아, 아, 큰일 났네. 배터리 없다.
빨리 충전해. 과제 한 거 날리면 안 된다, 이가.
아, 나 어제 가방에서 과제하다 깜빡하고 충전기 두고 왔다, 이가.
아, 진짜? 내 거 빌려줄게. 이거 써라.
역시 내 구세주. 쓰고 바로 돌려줄게.
응. 아, 왔어?
음,
뭐야, 표정이 왜 그래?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아니, 사실, 나 고민이 있어.
뭔데? 나한테 다 털어놔봐. 아, 진짜 속상했겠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내가 쏠게.
아, 역시 내 룸메.
야, 그 전에 진짜 치즈돈가스 진짜 맛있지 않았어?
그러니까 크기도 엄청 크고 진짜 너무 맛있더라.
야, 또 가자, 또 가자.
응,
진짜.
야!
맞아.
나왔어!
어, 왔어?
아, 누구?
내 친구.
안녕하세요. 아, 근데 왜?
아, 잠시 시간표가 비어가지고 데리고 왔어.
아, 아, 네. 그럼 편하게 쉬다 가세요.
아, 근데 진짜 찐은 뭔지 아나? 떡볶이가 진짜 존맛이야. 우리 다음에 한번 가자, 같이. 어어어어. 어어어. 아, 응, 응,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기? 아, 맛있지.
아, 이 방에 룸메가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모르겠다, 진짜.
너무 좋다. 응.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기숙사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 생활관 출입문 개폐 시간은 공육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입니다. 이때 이십사 시 이후에는 출입문이 자동 잠김 상태가 되니까 유의합시다. 두 번째, 입출입 방식입니다. 현관의 지문관리 시스템으로 입출입을 하며 점호 또한 해당 시스템으로 진행합니다. 세 번째, 외박 신청하기. 외박 예정 당일 십칠 시까지 본인이 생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합니다. 이때 한 달에 십오 박 초과는 불가합니다. 네 번째, 우편물 수령하기. 우편물 그리고 택배는 제이 생활관 행정실 앞 우편 앞에서 각자 서명 날인 후 수령합니다. 등기는 행정실에서 서명 날인 후 수령합니다. 다섯 번째, 공용 냉장고 사용하기. 음식물 보관 시 필수 기입사항을 준수합니다. 필수 기입사항으로는 호실명, 성명, 보관 시작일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반입 금지 물품 목록입니다. 화재 위험물, 취사 도구 일체, 면학 분위기 저해품, 전기 과다 제품은 반입을 금지합니다. 여기까지가 완료. 꿀팁 대방출 기숙사편 끝!
아, 오늘따라 날씨도 좋고 옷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어, 선배!
지민아. 어, 지민아. 아, 오늘 너무 이쁘게 입고 왔는데?
아, 아니에요.
오늘 데이트 가나 봐. 오늘 진짜 새내기 같아.
아, 비밀이에요, 선배.
아따 말이지.
어, 혜림아.
어?
아니,
응, 나한테 어떻게 알았어?
나 옷 보면 단발이 넌 줄 알겠던데? 완전 개성 넘쳐, 너.
그래?
응.
고마워. <laughs>
자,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쩔었다.
야, 너 오늘 발표할 때 멋지더라. 이런 스타일도 잘 어울리네.
어, 고마워. 나 오늘 멋 좀 보러 갔어.
이렇게 입고 다녀.
고마워.
괜찮네. 아, 이제 봄이니까 아우터는 안 입어도 되겠지? 자고로 패션이란 더울 땐 춥게, 추울 땐 덥게 입으랬어.
아니, 안 춥냐? 오늘 진짜 추워서 나 패딩 입었는데 진짜 추워.
아, 그니까 아침에 날씨 좀 보고 나올걸. 야, 옷 좀 줘봐. 어, 줘봐!
아유, 말하는 거야. 나 말하는.
오케이. 머리도 완벽하고. 아, 아, 씨. 아, 오늘 미쳤는데?
아, 오늘 좀 괜찮은데?
어, 언니.
아, 왔어?
아, 오늘 우리 똑같네.
아, 그러네.
아,
아, 아, 아, 아, 저,
아이, 덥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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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또 잘 통하네.
어. 아, 어, 어, 잘 통하네.
아, 맞네, 맞네.
아. 뭐, 뭐 마실까? 아, 시켰네?
어, 아유, 어, 어, 언니 안 마실래?
아. 어, 나 민초초코 아이스.
아, 아, 이거, 이건 내 마실래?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음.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캠퍼스 룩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 실기 수업 대비하기. 우리 학교에서는 일 학년 때 체육실기나 한국화와 같은 실기 수업이 있습니다. 시간표에 맞추어 활동하기 편한 트레이닝복을 입거나 얼룩이 져도 괜찮은 옷을 준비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시내에서 쇼핑하기. 진주 시내에는 쇼핑할 수 있는 옷가게가 많이 있으니 학우분들과 함께 한번 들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완료! 꿀팁 대방출 캠퍼스 룩편 끝!
오, 도서관. 그래, 대학교의 꽃은 도서관이지. 음, 역시. 와, 그래, 도서관 가면 이런 모습이겠지? 아, 나 되게 멋있다. 나 이런 모습이겠지? 아, 됐다, 이제 좀 쉬자. 아, 아우. 어, 저 어디지? 어, 저건 우리 과 같은데? 어? 어? 우리 과인데 누구지? 어? 어? 음. <gasps> 우와, 대박. 나한테도 이런 일. 응? 응? 아, 뭐야? 야, 벌써 시간 이렇게 됐다고?
하, 한 시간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일 층 가기 너무 귀찮지 않냐?
그니까.
음.
A few moments later.
야, 우리 그냥 내일 하자.
아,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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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접어, 접어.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도서관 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 도서관 어플 설치하기. 일. 진주교대 모바일 도서관 어플을 핸드폰에 설치합니다. 이. 학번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삼. 모바일 학생증을 찍고 입장합니다. 두 번째, 도서관 개방 시간 안내. 일. 학기 중에는 월에서 금요일 사이는 아홉 시에서 이십이 시까지, 토요일에는 아홉 시에서 십삼 시까지 개방합니다. 이. 방학에는 월에서 금요일 사이에는 아홉 시에서 십팔 시까지, 토요일에는 휴관합니다. 세 번째, 도서관 주요 층 안내. 일. 일 층. 대출과 반납이 가능합니다. 좌석 발급 시스템 이용이 가능합니다. 좌석 예약 후 사용은 필수입니다. 이. 삼 층. 각종 정보 공유와 휴식을 위한 공간입니다. 삼. 사 층. 그룹 스터디룸과 노트북 공간이 있습니다. 네 번째, 대출과 반납 안내입니다. 일. 대출 가능 도서 수 다섯 권까지 가능합니다. 지도서는 두 권입니다. 이. 대출 기한 십오 일입니다. 지도서는 일 일입니다. 삼. 무인 반납기 이용. 현재는 일 강의동이 공사 중에 있어 당장은 이용이 불가하나 삼월에는 사용 가능합니다. 공사 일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강 및 이벤트 안내. 일. 특강. 재학생을 위한 인문 특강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학우 대상 이벤트. 학우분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서관과 책에 관심을 가지면 선물이 따라옵니다. 더 많은 정보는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완료. 꿀팁 대방출 도서관 편 끝.
제가 자료를 좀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자료 조사하면은 기가 막히거든요.
끝내줍니까?
네,
아, 그러면 저는 대본 작성하고 발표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또 늘 과를 맡아가지고 발표를 그렇게 잘하지 않습니까?
아, 역시 역시. 그러면
제가 피피티 만들겠습니다. 자료 조사 끝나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열심히 해보자고요.
화이팅! 네, 이상 일 조의 발표 마치겠습니다.
오늘 발표 중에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다들 제때 읽으시려나? 아, 다들 칼답이네. 오, 이번 조별과제 느낌이 좋은데? 아, 우리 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아, 제 인생 모토가 무엇이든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거든요.
좋아요. 우리 발표 잘 끝나면 맥주 마시러 가요.
너무 좋아요.
콜.
아, 콜.
오케이. 자, 그러면 다들 첫 회의 금요일 저녁 어떠세요?
아, 저 그날 데이, 아, 알바가 있어가지고.
아, 그날 제가 집에 제사가 있어가지고.
아, 아, 다들 바쁘시네. 음, 그러면 그 이번 주 토요일 낮, 예, 토요일 낮 어떠세요?
아, 그날은 제가 카페 예정이라.
아,
네? <laughs> 아니, 나머지 한 분은 왜 이렇게 안 오시는 거죠?
문자도 카톡도 다 안 보시는데.
전화라도 좀 해볼까요?
아,
그 자료 조사는 다 해왔죠?
아, 당연하죠. 저 이거 하느라 어제 밤까지 샜다고요.
오,
어때요? 좀 괜찮죠?
어, 수고 많으셨어요. 어, 근데 이거 그- 그대로 베껴 오셨네요. 게다가 나무 위키라뇨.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조별과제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자료조사하기. 일. 공신력이 높은 자료인 논문, 통계자료, 기사 등을 활용합니다. 이. 보다 편리한 피피티 제작을 위해 피피티 초안을 작성하듯이 글을 구성합니다. 삼. 모든 자료의 출처를 표기하고 맞춤법 검사도 실시합니다. 두 번째, 피피티 제작하기. 일. 자료를 시각화하여 핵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텍스트는 줄이고 중요한 내용을 강조하여 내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제작합니다. 삼. 저작권 보호를 위해 무료 글꼴, 무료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세 번째, 발표하기. 일. 최대한 실전처럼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음성 녹음이나 영상 촬영을 통해 발표하는 모습을 객관적으로 피드백합니다. 삼. 내용을 제대로 숙지하여 발표 후 질의응답을 준비합니다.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빨리 안 끝내주냐? 진짜 모르겠다.
와, 오늘 수업도 얼마 안 남았다.
아, 시간 기둥인데 그래도 잘 버티는데?
아, 중간에 공강이 있으니까 그렇게 안 힘드네. 대학생활 적응 별거 없네.
우리 배도 고픈데 뭐 먹으면서 얘기할까?
좋아.
좋아, 좋아. 수업도 다 끝났고, 이제 시간을 여유롭게 좀 즐겨볼까? 여유를 즐기는 거, 이게 바로 대학생이지. 우리 어디서 만날까?
학떨목 어때?
그래, 거기서 보자. 학떨목에서 만나자니까 바로 이해되더라. 진주교대 랜드마크 수준 같아.
역시 학떨목이 붐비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아, 진짜 추운데 입 얼겠다.
어우, 야, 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다들 학떨목 학떨목 하던데 대체 뭘 줄인 단어야?
학점 떨어지는 나무 있잖아. 그니까 이 나무 아래서 놀면 학점이 떨어진다나 봐.
어? 진짜? 근데 학떨목 이름값 못하는 것 같은데?
에이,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놀자.
헉, 뭐야, 학점이 왜 이래? 아, 적당히 눌렀어야 했나 봐. 학떨목 소문이 진짠가? 아, 수업 늦겠다. 학떨목에서 볼의 여유까지 없겠는데? 아, 뛰어야겠다. 오늘 수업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서부터 집중! 꿀팁 대방출 학덜목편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학덜목의 의미. 너무 많이 놀아서 학점이 떨어지게 된다라는 뜻을 가진 공간입니다. 동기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학덜목의 위치. 도서관, 과학관 뒤와 제일 강의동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 꿀팁 대방출 학덜목편 끝!